채소 중에 이렇게 다양한 색깔을 지닌 채소가 또 있을까요? 노랗고 빨갛고 주황색의 녹색까지 정말 다양하고 예쁘기까지 한데요. 채소계의 보석으로 불리는 파프리카입니다. 매운맛이 강한 피망이랑 모양은 비슷하지만 파프리카는 훨씬 달고 색깔이 다양하다는 특징이 있는데요. 처음 생으로 먹어봤을 때 달고 새콤달콤한 데다가 과즙까지 풍부해서 깜짝 놀랐던 기억이 납니다. 파프리카는 비타민 덩어리인데요. 하루 비타민C 필요량의 7배가 들어있다고 하니까요. 샐러드로, 주스로, 또 살짝 볶아서 다양한 요리로 건강 챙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파프리카는 다양한 색깔만큼 효능도 다양한데요. 빨간색 파프리카는 항암 작용이 가장 눈에 띕니다. 암 예방에 탁월하고요. 노화를 예방하는 효능이 있고요. 주황색 파프리카는 피부 노화를 억제하고 성장기 아이들에게도 좋다고 하네요. 노란색 파프리카는 고혈압과 심근경색, 뇌경색과 같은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고요. 녹색의 파프리카는 다이어트와 빈혈 예방에 좋다고 하네요. 약으로 생각하고 한 가지만 먹는 것보다는 다양한 파프리카 종류를 꾸준히 섭취하는 게 더 좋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농협 하나로마트 농산물 가격정보였습니다.